예, 안녕하십니까. 장달영 변호사입니다. 오늘 이 방송은 고위공직자범죄수사처, 공수처라고 하죠. 관련 방송을 할까 합니다. 바로 오늘 처장이 임명이 됐죠. 어, 김진욱 헌법재판소 어, 선임 연구관이 문재인 대통령으로부터 처장으로서, 처장으로 어, 지명을 받았습니다. 이분 경력을 보면 이제 판사 삼 년, 음, 뭐 이렇게 판사 생활을 오래 하신 분은 아니더라고요. 그 다음에 아, 변호사 이제 십이 년 하셨고, 어, 그래서 이제 일각에서는 조금 우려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검사 경험이 없으니까 과연 이제 제대로 공수처, 그러니까 검사, 검찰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공수처장으로서 과연 제격이냐, 이제 이런 염려가 있는데요. 저는 조금 뭐 또 다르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공수처장이기 때문에 뭐 직접 수사하는 경우는 거의 없고요. 어, 오히려 이제 그 공수처법에서 정한 대로 이 공수처장은 그 공수처의 사무를 통할하고 그 다음에 소속 직원 지휘 감독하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그런 그 검사의 어떤 그 경험보다는 그런 지휘 통솔력, 아, 그것이 더 이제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고요. 특히 이 공수처의 어떤 정치적 중립성 또 독립성을 유지할 어떤 그런 강단이 있느냐, 예, 외압, 외풍을 떨쳐낼 수 있는 그런 어떤 의지가 있느냐, 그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검사 경험이 없다, 저는 뭐 그거는 큰 문제는 어, 되지 않는다고 어, 보고 있고요. 어, 지금 뭐 공수처 설립되기까지, 그다음에 처장 지금 어, 임명되기까지 뭐 우여곡절 많았었죠. 네. 이제 그만큼 지금 그 뭐라 그럴까요? 그 이 공수처가 과연 그 목적, 어, 공수처법에서 정한 그런 목적을 달성할 수 있느냐와 관련해서 지금 어, 야당 그리고 또 일부 국민들도 걱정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이 어, 현 정권의 어떤 그런 권력 비리 사건을 오히려 은폐하기 위한 그런 도구로 전락하는 것 아니냐. 특히 문재인 대통령의 퇴임 후에 어떤 그런 아, 안전을 도모하기 위해서 이 공수처를 설립한 거 아니냐. 그런 이제 우려를 자아내고 있는데, 어, 그런 어떤 정치적 중립성, 독립성 관련해서요. 지금 그거 관련해서 이제 현안으로 지금 떠오른 것이 뭐냐면, 지금 대전지검이 지금 그 월성 일 호기 조기 폐쇄와 관련한, 어, 경제성 평가 조작 그 사건을 지금 수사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그 경제성 조작 평가와 평가 조작과 관련해서 그것을 주도했던 그 산자부 공무원 세 명 있죠. 나쁜 공무원 세 명. 그거 이제 기소를 했고, 어, 그 중에 이제 두 명은 이제 구속까지 했단 말이죠. 그래서 그리고 또 이제 산자부 장관 등 그 윗선 이제 수사를 앞두고 있는데, 어, 지금 일각에서는, 어, 요 탈원전 월성 일 호기 요거 조기 폐쇄 사건을, 어, 공수처가 딱 가져와서 이 사건을 뭉-, 뭉개는 건 아니냐 이렇게 우려를 하고 있단 말이죠. 왜냐하면 이제 공수처법상, 어, 요 그 탈원전 요 사건은 공수처 수사 대상이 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어, 공수처법에서 저-, 정한 대로 공수처장이 검찰에 이첩을 요구하면 일단은 그 법문상으로는 규정상으로는, 어, 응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실제로 이첩이, 이첩 요구가 있게 된다면 이제 그런 논란이 있게 되는 거죠. 어, 그래서 뭐 일부 언론에서는, 음, 이런 점을 지금, 어, 우려를 하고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어, 그것은 불가능하다. 아, 그러니까 그 공수처장이 이첩을 요구할 수도 없고, 또 요구해서도 그거는 아마 검찰이 거부를 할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제가 그렇게 보는 그 근거 이유는 있지만 제가 뭐 마음대로 제가 그렇게 저기 판단을 해서 하는 건 아니고요. 어, 지금 여러분 화면에 보이신, 에, 그 법조문에 보이시죠? 제이십사 조. 이게 뭐냐면 이제 바로, 어, 공수처법의 이십사 조 규정인데요. 제가 지금 얘기하고 있는 그거와 관련된, 직접적으로 관련된 그 조항입니다. 그, 그래서 여기 보면 제일 항에 이렇게 되어 있죠. 수사처의 범죄 수사와 중복되는 다른 수사기관의 범죄 수사에 대하여 처장이 수사의 진행 정도 및 공정성 논란 등에 비추어 수사처에서 수사하는 것이 적절하다고 판단하여 이첩을 요구하는 경우 해당 수사기관은 이에 응하여야 한다. 즉, 다시 좀 더 풀이, 저, 풀어서 얘기를 하면, 이 공수처가 이 탈원전, 어, 월성 일 호기 조기 안전, 조기 폐쇄 사건, 이거 자기들이 수사하는 것이 낫겠다라고 판단을 해서 검찰에 이첩을 요청하는 경우에는 그 대전지검은 이첩을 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해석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어, 여러분 조금 전에 그 조항 문구를 보셨다시피 무조건 처장이 이첩을 요구할 수 있는 건 아니죠. 그 전제 조건이 있죠. 수사의 진행 정도 및 공정성 논란 등에 비추어서 수사처에서 수사하는 것이 오히려 적절하다고 판단할 때, 판단할 때. 이때는 음, 이첩을 요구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무조건 모든 경우 다 자기들의 수사 대상이니까 이첩을 요구하는, 이첩이 요구, 어, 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해석될 수는 없는 것이죠. 지금 제가 조금 전에 얘기했듯이 이 월성 일 호기 조기 폐쇄 경제성 평가 조작 요 사건 이미 수사가 상당히 진행이 되어서, 되었고요. 이미 뭐 관련 공무원 세 명 기소를 했고요. 두 명은 구속까지 했고요. 그러니까 상당히 수사가 진행이 됐었단 말이죠. 예. 어, 그리고 음, 오히려 공수처가 그럼에도 공수처가 이첩을 요구, 요청을 한다? 오히려 그 공정성 논란을 어, 불러일으킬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또 요 탈원전 요 사건 뭐 대통령까지 수사가 될, 수사 대상으로 될지 안 될지는 뭐 아직 속단하긴 저 일이지만, 어, 이 산자부 장관 요 정도, 그 다음에 그 청와대 그 고위 공직자 이 정도까지는 어, 이 공수처가 공소유지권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예. 이 공수처법상 공소유지권은 대통령, 그 다음에 검찰총장, 판사 및 검사, 경무관 이상 경찰 공무원, 요 사람의 재직 중 그 범죄에 대해서만 그 공소유지권을 갖고 있고, 나머지는 그냥 수사권만 갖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나머지 고위공직자에 대해서는 수사하고 그것을 검찰에 그 기록을 송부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점을 봤을 때는 지금 현 상황에서는 대전지검이 수사하고 공소 유지하는 것이 맞다. 아, 그것이 객관적 평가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 그렇기 때문에 공수처가 처장이 이 탈원전 이 사, 어, 사건 뭐 이첩을 요구해서는 안 된다. 예, 그것이 이제 객관적 판단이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또 지금의 윤석열 총장의 스탠스를 봤을 때에는 어, 설사 만약에 처장이 그런 이첩을 요구한다 하더라도, 요청한다 하더라도 거부할 것으로 저는 음, 봅니다. 예, 뭐 지금 어떻게 보면 정권과 맞짱을 뜨고 있는데요. 그 정권 어떻게 보면 권력형 사건의 어떤 그 핵심적인 사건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월성 일 호기 조기 폐쇄 사건, 이거 음, 윤석열, 윤석열 총장이 거부할 것으로 어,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또 어, 검찰로서는, 윤석, 윤석열 총장으로서는 이걸 이첩을 요청하더라도 법적으로 다툴 수 있는, 어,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헌법재판소의 권한쟁의 심판이에요. 음, 국가기관 간의, 이것이 바로 이제 국가기관 간의 어떤 권한의 다, 다툼에 관한 사건이죠. 그러니까, 어, 검찰로서는 만약에 정말, 어, 공수처가 이첩을 요청한다 하더라도, 어, 거부하고, 그 다음에 이거를 헌법재판소 권한쟁의 심판으로 가져갈 수가 있, 있다는 것이죠. 예. 이렇기 때문에 저는 그 월성, 음, 일 호기 조기 폐쇄 경제성 평가 조작 사건, 이 사건은 뭐 공수처가 이첩을 요청하기 어렵고 수사 요청한다 하더라도 검찰이, 예, 넘겨주지는 않을 것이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어, 결국은 이 공수처가 이제 말 그대로, 음, 정치적 독립성, 중립성을 가지고 성역 없는 이런 고위공직자의 범죄에 대해서는 성역 없는 수사를 해야 된다는 얘기죠. 예. 이 김진욱, 어, 초대 처장이 바로 그것을 이제 해야 돼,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저 개인적으로는 이 김진욱 처장이 제이의 윤석열이 되라, 어, 되시라, 어, 그렇게 이제, 에, 당부를, 어, 드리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오늘 방송은, 어, 오늘 바로 처장이 그 임명된, 지명된 그 공수처에 대해서, 어, 특히 이 월성 일 호기 경제성 평가 조작 사건과 관련해서, 어, 여러분들에게 제 생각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그러면 오늘 방송은 이것으로 마치고 다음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